자, 안녕하세요. 올커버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겨울철 미끼 만드는 방법을 조금 뭐라 그럽니까, 힘들어 하시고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 가지고 제가 이 미끼 시간차, 겨울 저수온일 때 그 시간차를 두고 밑밥을 개는 방법과 언제쯤 뭐 건져내야 하는지 그거를 시간차를 두고, 저도 이제 감이나 경험으로 했던 그 부분을 오늘은 저 또한 배운다는 생각으로 그 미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요즘 쓰고 있는 빵가루는 티메이스 빵가루입니다. 빵가루는 어느 걸 쓰는지 뭐 자기 취향과 어떤 그게 있겠죠. 하지만은 집어가 잘 되는 빵가루를 선택해서 쓰시기를 권해 드리겠습니다. 분명히 빵가루를 사용하시다 보면 집어가 잘 되는 빵가루가 있고, 그리고 같은 빵가루 중에도 사용하다 보면은 저기 있어요. 물을 부었는데 물을 많이 먹지 않는 빵가루들이 또 있습니다. 그거는 뭐냐 하면은 물이 안 묻는다는 것은 그 양이 그만큼 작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직접 또 사용해 보니까 그렇기도 하고. 자, 저는 미끼를 만들 적에 물을 좀 많이 붓습니다. 많이 붓고, 자, 오늘은 요 부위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자, 30번을 씨알리니까 요 안에 그 쉽게 말해가 까끌까끌하다 그래야 되나요? 처음에 넣었을 때 그 까끌까끌함이 없어졌습니다. 없어졌을 때 한 3개 정도, 살짝 짜내고, 지금은 요즘 시기에는 이 까끌까끌함이라는 게 참 그 뭐고, 이렇게 무르게 해놔도 기온이 차다 보니까 얘들이 던질 때 되면은 딱딱해지더라고요. 근데 까끌까끌함이라 하면 뭐냐 하면은, 여기에 봐보면은 금방 물에 담갔을 때 마른 가루에 물이 덜 먹어서 딱딱한 부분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이 수온정보 서비스에 의하면은 보자, 12.3도, 12.3도를 가리키고 있거든요. 12.3도를 가리키고 있는데, 지금 제가 빵가루 3봉을 넣고 여기 요 빵가루 한 뜨레박이 들어갔습니다. 그냥 부어놓으니까 조금 있으면은 딱 쓰기 좋을 정도가 될 거예요. 그리고 빵가루를 이렇게 비비면서 막 흔들어 갖고 막 섞기 위해서 손으로 막 흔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렇게 하시게 되면은 빵가루지만은 여기 빵가루에 나름대로의 입자가 있습니다. 그 입자가 부서져 버리면 안 돼요. 입자가 부서지지 않게끔 그대로 놔두면서 물을 쫙 머금으면은 한 주걱을 요렇게 주걱으로 이렇게 끓듯이 한 주걱을 딱 떠갖고, 근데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퍼석퍼석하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물론 뭐 자기 취향에 따라 그렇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퍼석퍼석하게 하면 어떤 결과가 일어나 하면은, 저처럼 물을 흠뻑 부어버리면은 지금쯤 이렇게 보면 글루텐 성분이 사라져 갖고 얘들을 아무리 짜갖고 빵가루에 바늘에 이래 달려 그래도 얘들이 글루텐 성분을 상실해 버렸기 때문에 그 바늘에 안 붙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30초였는데 그 수온이 만약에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빨리 해야 돼요. 여름 같은 경우에는 넣자마자 바로 건져내야 됩니다. 하지만은 지금 수온이 여름에는 20도 이상이 되지만은 지금은 10몇 도잖아요. 그 수온 차이가 엄청난 그 빵가루가 이제 풀리고 한데 엄청난 극이 되는데, 하여튼 이 입자가 살아있게끔 하고 글루텐 성분이 상실하도록 해야 됩니다. 글루텐 성분이 상실이 해야 이 주걱으로 하기 위해서 여기 옆에 이렇게 짜지 않습니까? 짰을 때 여기에 있는 요 주걱에 담긴 이 빵가루가 그 글루텐 성분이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있으면은 덩어리 져서 내려가요. 있으면 덩어리 져서 내려간다는 거는 덩어리가 져버리면은 안 되잖아요. 그 떡져가 내려가 버리는데, 그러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저처럼 지금 물을 많이 부어버리니까 빨리 내려가지 않느냐. 근데 이게 물에 떡 들어가면은 한번 볼까요? 요 앞에 물 좀 있는데 던지자마자 저런 식으로 퍽 퍼져버려요. 여기 화면에 보이시는가 모르겠는데 저런 식으로 퍼져버려가 딱 내려가는데, 우리 미끼는 어떻습니까? 미끼는 똘똘 뭉치갖고 저 입자보다 더 굵단 말이에요. 그러면 쟤들보다 더 빨리 내려가요. 근데 생각하시는 분들이 약간 마른 가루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갖고 천천히 내려가 버리면은, 벵에돔 낚시는 동조가 최우선인데 동조가 잘 되지 않겠죠. 동조가 최우선인데 동조가 잘 안 된, 아유, 손 시려. <laughs> 동조가 잘 안 되면은 결과적으로 동조를 최고 중요시해야 되는데, 빵가루는 물 위에 떠 있고 미끼는 굵게 달았으니까 빨리 내려가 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동조가 잘 안 되겠죠. 그거를 굳이 권하고 싶지 않는 그 방법입니다. 제가 하는 방식이 그래요. 근데 뭐 자기 취향에 맞게를 쓰시는데 제가 하는 방식은 이렇다는 설명을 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살짝 짰거든요. 여기 보시면 입자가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 그냥 바늘에 가까이 내릴 때는 이런 식으로 살짝 해갖고 물에 넣어주고요. 좀 멀리 깊이 내리고 할 때는 조금 더 몇 번 쪼물딱 더 거리면 됩니다. 그러면은 요게 깊이 내려갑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요거는 입자가 거의 뭉쳐졌는 상태고, 좀 전에 제가 한 것처럼 이런 식으로 살짝 해갖고 바늘 위에 위쪽만, 바늘이 이렇게 있으면 위쪽만 살짝 이렇게 눌렀다고 가정했을 때 여기 하면은 내려가면서 풀리는 현상이 일어나요. 예, 그런 식으로. 오늘은 제가 해보니까 한 25초에서 30초 정도 있으니까 지금 12.3도 수온에 그 30초 정도 있으면 되는데 30초는 조금 길 수가 있습니다. 한 25초 25번 정도를 시알리고 그 하는 게 맞을 것 같다는 제 의견입니다. 그렇게 사용 한번 해보시고, 이 방법이 안되면 또 다른 방법을 하시고, 그런 식으로 그 조금 시간을 조금 땡기고, 그리고 그냥 가만 놔두면 입자가 이렇게 싹 살아있는 상태에서 주걱으로 이렇게 긁었으면 됩니다. 살짝씩 이렇게 이런 식으로 긁었으면, 사실은 지금 여기가 제가 지금 미끼를 조금 단단하게 한 택이에요. 왜 단단하게 했냐? 지금 여기 있는 갯바위 자체가 이 경사가 져 가지고 제가 포인트까지 밑밥을 던지는 데는 너무 죽탕이면 날아가질 않아요. 그리고 바람이 지금 북동풍이라서 바람이 거의 맞바람 수준입니다. 그래서 약간 단단하게 밑밥을 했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단단하게 했는 그런 형태니까 거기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제대로 된 영상을 한번 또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요 밑밥 하는 방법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